반갑습니다. 차트 분석하는 여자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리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코인 소식 전해드리면서 수익 내드리려고 선물 보따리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시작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선물이 필요 없고 코인 소식만 확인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킵하셔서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선물 보따리 준비해왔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시작하면서 시원하게 첫 번째 선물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요즘 수익 내기가 여간 쉽지가 않은 장인데요. 평소 수익 내기 힘드셨던 분들은 앞으로 수익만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매 비법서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수년간 코인 전문가로 활동을 하면서 터득한 노하우와 코인 시장에 공개되어 있는 매매 기법들을 총망라해서 매매 비법서를 집필을 했습니다. 수많은 자료들을 보기 쉽고 알기 쉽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보콘 기법이라고 보이시죠? 이 매매 비법서 얼마나 좋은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지 잠시 살펴보면요. 누구나 쉽고 간편한 차트 분석으로 코인, 주식, 해외 선물 등 어떤 형태의 차트 분석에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딩뷰의 차트 기능을 백사십 퍼센트 활용하여 쉽고 차트의 등락에 상관없이 자유자재로 매매하고 보조 지표에 얽매이지 않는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분봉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높은 승률을 얻을 수 있는 작전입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의 솔루션이 될 것이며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잃지 않는 매매가 가능하게 합니다. 딱 두 가지만 알고 구독자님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딱 선 두 줄만 그어 놓으시면 되고요. 이 선 같은 경우에서는 자동으로 피보나치 지지 저항 라인이 뜨게 됩니다. 세팅해 놓은 값에 의해서 어디서 조정을 받고 어디서 상승을 하는지 눌림목 구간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어떻게 차트를 세팅해야지 이 눌림목과 매도 포인트가 나오는지 설정 방법 세세하게 정리해 놓았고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 매매 비법서에 있는 설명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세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세팅하는 게 쉽다고 결과까지 가볍지는 않은 거 다들 아시죠? 예시를 들면 카바코인에 실제로 적용한 사례인데요. 지난 오월 삼일 이 매매 비법서에 나와 있는 대로 적용을 시켜서 작도를 진행했습니다. 오월 칠일 매수, 오월 구일 매도, 불과 이틀 만에 칠십오 점 육팔 퍼센트 상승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비법서대로 작도를 한 이후에 그린존 체크하고 매수, 보라존 체크하고 수익 실현을 하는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 공유 클라우드 아시죠? 공유 클라우드라 누구나 쉽게 링크만 누르면 매매 비법서 다운로드 가능하게 해놓았는데요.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매매 비법서 계속해서 많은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영상에 공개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는 영상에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바로 공개를 해드렸는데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산발적으로 요청을 주시다가 보니까 다른 메일들에 묻혀서 제가 확인이 늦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게다가 많은 분들이 링크로 몰리다가 보니까 접속이 폭주해서 다운로드를 받지 못하는 분들도 생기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정말로 필요로 하시는 분들만 제가 이 매매 비법서 받아가실 수 있도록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 보내드릴 수가 있어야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호로 코인 비법서, 코인 비법서라고 단 다섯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매매 비법서 받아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계시겠죠? 단 십 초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수익 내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이 매매 비법서 받으셔서 수익 왕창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에 알트코인의 대장 비트코인이 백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계속해서 방향성을 정하지 못하고 기간 조정에 들어갔던 비트 탓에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자, 그런데 지금 힘들었던 구간을 이렇게 탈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 유월이면 불장이 오리라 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상승 준비를 위한 조정 구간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상승만 남았습니다. 더해서 큰 틀에서 대외적인 이슈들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요. 현재 코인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이슈는 바로 부채 한도 협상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정부가 부담할 수 있는 부채, 즉 빚의 마지노선을 정해두는데요. 민주당과 공화당이 협상을 완료를 해서 이 상한선을 높여야지만이 새로운 달러를 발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 이슈 때문에 비트코인이 조정 구간을 맞았었는데요. 그런데 드디어 최종 합의가 되었다고 합니다. 항상 세력들은 큰일이 날 것처럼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이 시장을 계속해서 압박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결국에는 역시나 매 정권 때마다 이뤄졌던 협상이었고 다시 또 비트코인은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렇게 부채 한도 이슈는 마무리가 되어 가고요. 그럼 우리에게 남은 이슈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금리입니다. 먼저 연준의 오월 의사록이 저번에 공개가 되었었죠. 오월 회의 당시에 내부 의견이 꽤나 크게 엇갈렸던 것으로 나타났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원하는 매파와 동결 또는 인하를 해야 한다, 비둘기파. 이 두 파의 의견 대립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데요. 물론 최근 실리콘밸리 사건과 같이 은행 파산 우려 때문에 금리에 대한 추가 상승은 어렵다라는 의견이 많았었지만, 게다가 제롬 파월 의장 역시 최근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대해 다소 부정적인 발언을 했던 만큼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역대 최고가의 삼십 퍼센트 정도에 그치고 있지만 이러한 네트워크 가치는 역대 최고치에 가까운 상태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이 해시 레이트, 채굴하는 컴퓨터들을 얘기를 하고요. 채굴 난이도도 덩달아 상승하게 되고 보안성도 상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활성 주소수 역시 최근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수치들이 높으면 네트워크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과거 흐름들에 따르면 이렇게 비트코인 활성 주소수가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는 순간부터 상승장이 계속해서 이어졌었다고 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러한 지표들은 비트코인의 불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악재들이 어느 정도 잠재워졌고 서서히 이러한 이슈들이 부각되면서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될 것이고 유월에는 엄청난 알트코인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이죠. 더해서 유월 기준금리 동결의 가능성까지도 굉장히 높다라는 것인데 결론적으로 현재 세력들이 다양한 악재를 빌미로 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했었는데요. 개인 매물들을 많이 털었습니다. 이제 비트가 상방으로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 놓고 네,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결국 이 유월에는 알트코인의 강한 펌핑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곧 불장이 올 텐데 오늘 검색하신 코인은 당연히 상승이 올 것이고 그렇다면 그 속에서 가장 많이 가장 크게 상승할 코인을 잡아두는 것이 수익적인 면에서 이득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선물 보따리 다 풀겠습니다. 바로 유월 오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월달 마스크 네트워크 추천드렸고 육십팔 점 팔삼 퍼센트 수익, 사월 아비트럼 십구 점 팔오 퍼센트 수익, 오월 밀크 삼십구 점 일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오월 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밀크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제 비법서에 나와 있는 기법 그대로 나와 있는 지지 저항 알려드린 거고요. 사백십칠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주요 저항선부터 최종 저항선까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께 안내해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지지 저항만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매매해주셔도 더욱 더 좋습니다. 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삼백 분만 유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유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호로 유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참 답답한 점이 여러분들 도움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나중에 뒤늦게 연락을 주신다라는 거죠. 영상 보고 문자하는 걸 깜빡했어요. 지금 많이 올랐는데 매수해도 되나요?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를 찾아보는데 결국에는 수익을 내기 위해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어서 정보 찾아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적절한 시기에 적절히 대응만 하면 본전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핵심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수익 실현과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매수가 매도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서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똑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데 급등하고 있다고 추격 매수 들어가서 물리고 세력들 언론 플레이에 당해서 물량 떠넘기기 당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무 자리나 추가 매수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공부를 확실히 하셔서 제가 드리는 자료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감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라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이었습니다.